안 돼, 나 뭐.
알았어. 이제 시애틀로 가는 비행기에 탔어요. 이제 시애틀 도착해서 우버 타고 호텔로 가고 있어요.
영상통화하는 줄 알겠다. 영상통화하는 척.
맞아. 창피하니까. 저희는 여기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 여기 seafood 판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다 찍을게요. 레스토랑 가는 길.
Ramona, I reached through mysterious.
예쁘다. 메뉴도 너무 귀여워요. 나와도 돼, 얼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손까지만 내보낼게요. 여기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여기는 seafood가 유명하다 했어요. 너무 예쁘. 다 예쁘다. 제 음식을 기다리는 중이에요.
저기서 그릇들 훔쳐가고.
맞아. 배고파. 포크도 예쁘네요.
식당 하면 이런 거 그렇게 훔쳐가면
한국에서. 이게 crab toast고 이게 새우. 이건 뭐야?
새우 버터.
사진 다시 톡톡.
I guess you always seem to know. Hello, Ramona. I push back the serious feeling. The ends
이제 밥 먹고 다운타운 쇼핑하러 가려고요. 맞죠?
에.
<laughs> 여기가 쇼핑 street 있는 데래요. 근데 아직 저기로 가야 되나 봐. 사이드 길로 빠지라고요. 야. 예뻐요. 빨리 세포라 가서 정리 좀 하고.
드라이 샴푸를.
이제 쇼핑하러 가서 다시 찍을게요. 안녕. 트램이 신기한 여자. 위로 트램이 다니네?
honestly don't. I should be the last to know.
어우, 햇빛. 네. 여기가 메인 쇼핑가인가 봐요. 여기 다 쇼핑하는 데인가? 그래? 우리가 좀 쇼핑할 만한 샵이 아직 없는데? 아줌마 옷밖에 없는데?
난 루이비통 사줘요.
놀스트롬은 너무 비싸요.
나 선글라스 끼면 출연해 주도록 할게.
얼바나 아웃피터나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잉. 세포라 있다. <laughs> 가서 <laughs> 뿌리고 갈까?
머리가 안 나요.
세포라를 먼저 갈 거예요. 세포라를 가서 필요한 걸 사고 옷을 사러 가려고요. 세포라에 왔어요. 입생로랑. Where is 입생로랑? 여기 있다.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202번. Oh yes!
너 202번 잃어버렸어?
나 맨날 잃어버려, 202번.
너무 명하네.
이걸 살 거예요. 202번.
나도 사준.
제가 살려는 색이 지금 바른 이 색인데 약간 오렌지빛 도는 레드예요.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맨날 다시 사야 돼. 또 뭐 사지? 여기 들어오면 여자들의 천국 아닌가요? 나가질 못하겠어요. 못 나가. 다 사고 싶어. 요즘엔 타르트도 너무 좋아요. 세포라에서 사고 자라 왔어요. 살만한 게 있나 모르겠네. 지금 아까 먹고 좀 알러지 돋아가지고 아직 예쁜 옷 구경 중. 전 자켓이랑 치마 사고 싶은데 예쁜 걸 골라볼까요? 지금 되게 겨울옷도 많이 세일하고 있어서 그런 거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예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이거는 약간 이런? 별론 것 같아요. 좀 생각보다 촌스러워요. 걸려있으면 좀 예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Hello.
저녁은 비빔밥이랑 돼지 불고기 볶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For all in this, I stand alone.
지금 밥 먹고 스시 아시안 마켓에 왔어요.
Oh my god.
Oh my god.
What is that?
Oh my god. 소주랑 이런 거?
Can you get one? This one and 그거 이거 하나.
그래, 두 개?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우와! 예쁜 거 골라라.
네. 네. 이거? 어때?
Good. Good.
오케이.
No, baby.
딱 봤는데 눈에서 녹았어, 거기. 이미 녹았어.
난 이미 녹아 있는데?
어. 끝났다, 진짜. 17불밖에 안 하는데. 아, 왜 우리 호텔에 그거 없냐? 러쉬에서 산 입욕제로 매트를 할 거예요. 우리는 오늘 파이크 플레이스 차우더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그죠?
먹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우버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준비가 안 됐죠? 예쁜데 왜 안 됐죠? 알겠어요. 가서 찍어요. 안녕. 여기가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에요. 여기 clam chowder 스프가 유명하다 그래서 랍스터 롤이랑 그거 먹으려고 왔어요. 줄 좀 있다. 그치? 이거 줄인가 봐. 여기 쓰면 돼요. 지금 줄이 이렇게 길어요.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유유. 배고파. 우리는 여기 종류가 많은데 우린 기본적인 이걸 먹고 New England clam chowder를 먹고 여기 있어?
여기 랍스터롤 이걸 먹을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저 앞에까지만 가면 돼요. 이게 랍스타롤 clam chowder soup예요. 정말 <laughs> 낮부터 저녁 값에 점심을 먹는 이것이 여행이죠?
야, 심지어 어제 거보다 더 나아. 어제 우리
어제 하루 종일 먹은 거.
이랬는데.
맛있겠다.
음.
이 아름다운 랍스터.
你基本上你没有，你可能没有，像他们就这样有那种小的，那也有面包装，它一个是12块，但是它问题是，对，那对，然后他基本上会跟你讲说，叫你不要占位置，买好才可以做。
不然就要做好，就是买，就是你买好才可以，맛있다.
빨리 먹기 아까운 맛이다. 천천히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야겠어.
因为那谁说他当
是要找地方吃啊，吃面包啊。
对啊，不然他这里是有位置，但是不能占位置，他不能占位。我跟你讲，他这里没有位置坐，因为他现在虽然有位置，但是他不可以占位置。
마실 걸 안 시켰구나.
그리 맛있다.
拿到东西你才可以去，才可以去做。
딴 데서 먹자.
那我们现在还 没有买，而且我跟你讲，要买要等很多很多人。
커피 마시러 갈 거니까. 여기는 어떤 주방기구 파는 샵에 들어왔는데 귀여운 게 많네. 우와. 이거 뭐 그릇 닦는 거라고? 헐, 딱이나? 귀엽다. Farmers Market 아니에요. 그냥 음식점들이랑 해산물 파는 데랑 이렇게 있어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꽃 파는 데 진짜 많다. 스타벅스. 예쁘다잉. 여기가 스타벅스 1호점이에요. 이 로고가 1호점 로고예요. 줄 좀 길어서 기다려서 안에 들어가서 뭐 살 거 있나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스타벅스 1호점 들어가는 길. 이 안에 이렇게 텀블러랑 커피 같은 걸 팔아요.
아, 여기 다.
뭐야?
Line's right here. Yeah, right here. 어.
거기에 뒤에 보면 텀블러랑 이런 거 팔아요. 일단 뭐 살 거 있나 좀 둘러볼게요. 여기가 스타벅스 Reserve tasting room. 무슨 와인바 같이 생기잖아. 여기 앞에 사진 찍고 들어갈까?
너.
여기가 스타벅스 Reserve tasting room 카페예요. 진짜 커요, 안에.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예쁘다, 되게. 그치? 카운터가 보이네요. 커피. 서울. 진짜 저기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케이크도 먹고 할 거예요. 여기가 로스팅하는 데인가 봐요. 되게 예뻐. 커피 마실 거야. 와, 여기 배경도 되게 예쁘게 나와.
Hello, Mona. I mistook you for a dream. The engine glows. I guess you always
여기는 스타벅스 화장실이에요. 왜 켰냐면 to go를 시켰는데 보이나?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스타랑 얼 이렇게 써있거든요. 짱 예뻐요, to go 컵도. 앉아 들어가. 여기가 발라드라는 동네래요. 여기가 지금 요즘 시애틀에서 제일 핫한 곳이라는데 사람이 <laughs> 별로 없는데요? 프리즘이라고 빈티지 샵인데 여기 안에 예쁜 거 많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구경할 거예요.
honestly don't. I should be the last to know. We're all in this. I stand alone. Show me where the ending goes. Honest, honestly don't. I should be the last to know.
몬스터.
육회 비빔밥 먹으러 한인 식당에 왔습니다. 비빔밥 육회를 위해 우리는 <laughs> 희생 30분. 집에 가는데도 30분 걸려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두근두근. 육회 비빔밥 냉면 미쳤어요. 밥을 넣읍시다. 밥 넣습니다.
네. 원래 없어? 이제 고추장?
그런가 봐. 맞네. 폭폭폭폭. Oh my god.
Oh yeah.
마지막 장식을 보쌈으로.
Hello, Ramona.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host. We stand on the opposite shore. Hello, Ramona. I reach through mysterious ceilings, my only hope. I look for the things I don't know.
안녕하세요. 이제 다 놀고 숙소에 돌아와서 팩하는 중이에요.
그래요?
네. 러쉬에서 산 rose cheek 팩하고 있어요. 이제 자고 내일 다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안녕. 아, 그 못생겨. seattle 안녕. <laughs> seattle 안녕.
스탐프타운이라는 커피숍에 왔어요. 마지막 커피숍.
맛있어요.
근데 약간 이 맛이 그 홀푸드에서 우유 사와서 우리 집에서도 해먹은 맛이 비슷해.
맛있네요. 제가 만든 커피만큼 맛있네요.
메이블 커피만큼 맛있어요.
제 머리 왜 이렇게 똥딴 머리?
이제 다시 집에 돌아가려고 공항에 왔어요.
그렇대요.
그렇대요. 좀 놀다가 밥 먹고 비행기 타고 갈 거예요.
그렇대요.
네. 안녕. seattle에서 우리의 마지막 점심.
크림 수프 같아.
Fish and chips랑 calamari.
예이.
정말 20불 주고 사오는 것보다 맛있네. 왜 이게 더 맛있지?
그러니까.
정말 소름 돋아. 짜증나네. 돈 버린 기분이야.
오, 맛있다. 칼라마리.
지금 비행기를 탔어요. 이제 한 15분 있다가 이륙할 것 같아요. 조심히 갈게요. seattle 안녕.